시작하겠습니다. 혹시 자신에게 즉각적인 변화를 기대하는 사람이 있나요? 나는 당장 빨리 이렇게 변해야 돼. 그런데 이렇게 변화를 기대하는 것은 곧 자기 자신을 좌절시킵니다. 이것은 용기를 꺾는 일일 뿐입니다. 빨리 지금 당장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변화의 과정이 나타나도록 허용하세요. 그리고 준비가 되면 한 단계씩 나아가면 됩니다. 또한 나 혼자 이 모든 걸 다 할 필요가 없다는 걸 명심하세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 그것 또한 자신을 사랑하는 행동입니다. 우울증은 뭘까요? 우울증은 분노가 깊숙이 들어간 거래요. 분노가 깊숙이 들어가 있는 상태. 분노를 가지면 안 돼 라고 생각하는 것 또한 분노라고 합니다. 나는 화내면 안 돼. 나는 저렇게 말하면 안 돼. 난 욕하면 안 돼. 이건 모두 다 분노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지금 이제 화에 대해서 다루도록 할게요. 부모님한테 어떻게 화를 내? 배우자한테 어떻게 화를 내? 우리 사장님한테 내가 어떻게 화를 내? 저 사람 나랑 친한데 어떻게 화를 내? 이런 것들이 내 감정을 억압하게 만드는 거죠. 당신은 화가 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감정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까? 나는 화가 나 있어. 근데 그거를 표현하지 못해. 이렇게 화를 억누르는 상태가 되면 우울증이 오게 됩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에 걸렸고 그것도 모자라서 만성 우울증에 시달립니다. 우울증을 다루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무엇일까요? 바로 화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더 이상 분노가 남아있지 않게 하는 거죠. 제가 꽃과 장작의 예시를 들었는데요. 긍정확언이나 내가 생각하는 나의 좋은 미래가 꽃이라면 꽃 한 송이를 피우다가 장작을 가지고 와서 갑자기 장작을 막 태우고 이런 상황들이 되는 거죠. 그럼 꽃이 죽잖아요. 그러면 또다시 꽃을 심고, 근데 꽃이 피기도 전에 또다시 장작을 가지고 와서 태우고, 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장작을 태우는 것이 너무 수치스러워서 감정을 억누르는 것. 그렇기 때문에 증상이 드러나지 않고 점점 점점 악화되는 거죠. 우울증을 다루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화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더 이상 분노가 남아있지 않게 하세요. 베개를 손으로 내리치거나 소리를 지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분노를 표현함으로써 여러분은 그 분노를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대면 작업을 하면 눈물이 날 수도 있고 화가 날 수도 있고 너무 미워서 그 가족을 다시는 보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들 수도 있거든요. 괜찮다고 해요. 이렇게 말합니다. 화를 낸다고 해서 신이 당신을 미워하진 않아요. 화를 낸다고 해서 신이 당신을 미워하지 않아요. 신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오래 묵은 분노를 내려놓고 나면 그때 그 상황을 새로운 관점으로 보게 되고 새로운 해결책을 찾을 수 있게 될 겁니다. 목록을 작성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편안하게 흘러가도록 한번 심호흡을 해보겠습니다. 셋을 셀 때까지 들이쉬고 셋을 셀 때까지 내쉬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또 하나, 둘, 셋. 속으로 나는 지금 이곳에 있다라고 반복해 보세요. 제가 아까 본 책에서 이 문장이 있었습니다. 내 안이 너로 가득 차니 나는 얼마나 공허한가. 내 안이 너로 가득 차니 나는 얼마나 공허한가. 우리가 아픈 이유는 내 안에 내가 없어서 그래요. 내 안에 엄마 눈치, 직장 상사 눈치, 미래에 대한 두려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곳에 있다는 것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들이 내 안에 가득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공허하죠. 내가 나로 가득 차 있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 존재 자체로 이미 완전한데, 여러분의 마음이 편안하게 흘러가도록 숨을 쉬고 내쉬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화났던 모든 것들을 한번 종이에 적어봅시다. 과거로 돌아가서 내가 화가 났던 그 시간들을 종이에 적어보겠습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나는 미워하고 있었나. 나에 대한 모든 분노, 내가 나를 싫어하는 부분, 내가 나를 미워할 수밖에 없었던 시간들, 사건들, 행동들, 내가 뱉었던 말, 실수, 이런 것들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태어나서 10살까지 내가 생각했을 때 가장 잘못했던 것들을 적어봅시다. 나는 왜 엄마 아빠한테 혼이 났는지, 내가 무엇을 그렇게 잘못했는지. 이제 10살부터 20살까지 내가 잘못한 모든 것을 적어봅시다. 나는 그때 왜 그런 말을 했을까? 나는 그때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 이제 20살에서 30살까지 내가 잘못한 모든 것들, 내가 나에게 실망한 모든 것들을 적어봅시다. 몇 년도 어떤 사건, 몇 년도 누구에게 어떻게 한 것, 이런 내용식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적어보세요. 뒤로 30대부터 40대까지의 가장 실수한 것, 잘못한 것을 적어보시고, 40대부터 50대, 50대부터 60대, 60대부터 70대, 70대 이후의 내용들을 적어봅시다. 이것을 적으면서 놀라게 될 거예요. 나는 얼마나 오랫동안 이렇게 많은 짐들을 지고 살았는가에. 당신이 이 잘못들을 했다고 해서 신이 당신을 미워하지는 않을 겁니다. 신은 어떤 순간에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때때로 남을 용서하는 것이 자신을 용서하는 것보다 더 쉬울 때가 있습니다. 종종 우리는 남에겐 괜찮아 라고 하면서 나 자신이 한 실수를 결코 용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종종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더 엄격하게 대하고 완벽해지기를 바랍니다. 어떤 실수를 하면 우리를 가차없이 심하게 벌주곤 합니다. 이제 그 낡은 태도를 벗어버릴 시간입니다. 무거운 외투를 입었다가 집에 들어와 더 이상 그 외투가 필요하지 않을 때, 그 외투를 벗어 던질 때의 그 가벼운 느낌을 나는 사랑합니다. 이제 내가 필요해서 가지고 있었던 그 낡고 무거운 외투를 벗어 던질 시간입니다. 나는 나를 용서할 수 없어요 라고 한다면 이 말을 떠올려 보세요. 처음부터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실수를 통해서 배웁니다. 만약 우리가 완벽한 존재라면 배울 것이 하나도 없어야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 세상에 와야 했을까요? 우리는 이 세상에 왔습니다. 실수를 통해 배우기 위해. 우리가 완벽했다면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더 이상 자신을 함부로 대하지 마세요. 스스로 용서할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 흘려보냅시다. 수치심과 죄책감을 느끼며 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은 자유롭습니다. 나는 자유롭다. 나는 자유롭다. 나는 자유롭다. 많은 사람들의 내면에는 길을 잃고 외로워해서 나는 버림받았어 라고 느끼는 내면 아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이 내면 아이를 꾸짖고 비난해 왔습니다. 그러면서 왜 나는 행복하지 않지? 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일부를 미워하고 밀어내고 거부하면서 자기 자신과 평화롭고 조화롭게 지낼 수는 없습니다. 손바닥이 엄지손가락을 미워하면서 편안할 수는 없습니다. 네 번째 손가락, 세 번째 손가락, 얘네들끼리 서로를 미워하면서 편안하게 지낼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의 모든 부분을 인정해 줍시다. 새끼발가락이 못생겼으니까 난 잘라버릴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나는 내 모든 부분을 끌어안을 거야 라고 다짐해 보세요. 나는 새롭게 선택할 거야.
내 모든 부분을 끌어안을 거야. 자신의 모든 부분을 끌어안음으로 우리는 온전하고 완전해질 수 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무시해왔던 내면과 다시 연결되기 위한 연습을 시작합시다. 어릴 적의 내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릴 적에 초등학생 때 혹은 유치원 때 내 얼굴이 기억나나요? 그 아이를 상상해 보세요. 그 아이는 어떤 옷을 입었나요? 어떤 음식을 좋아하나요? 어떤 프로그램을 보면서 행복해하나요? 엄마 아빠가 어떻게 해줄 때 가장 행복해하나요? 엄마 아빠가 어떻게 대할 때 가장 많이 울고 슬퍼하나요? 그 아이가 보이나요? 그 아이의 눈동자는 무슨 색깔인가요? 손과 발은 얼마나인가요? 그 아이를 한번 만져보세요. 그 아이는 울고 있나요? 웃고 있나요? 당신은 그 아이를 사랑하나요? 이 아이는 어떤 상황일까요? 이 아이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을까요? 이 아이에 대해서 한번 적어봅시다. 이 아이는 엄마를 기다려요. 이 아이는 엄마 아빠가 싸워서 속상해요. 이 아이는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기뻐하지 않아요. 이 아이는 자신이 태어난 것에 대해서 죄책감을 가지고 있어요. 이 아이는 자신의 성별에 대해서 수치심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제 내면 아이를 한번 그려봅시다. 평소 사용하지 않은 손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오른손잡이라면 왼손으로 그려보세요. 왼손잡이라면 오른손으로 그려보세요. 평소에 사용하지 않던 손을 사용하면 여러분의 창의력이 더욱더 발휘될 수 있습니다. 한번 그려볼게요. 평소에 쓰지 않던 손을 사용하니까 되게 그리기가 어렵네요. 얼굴이 너무 웃긴 모양이 됐어요. 전혀 상상하는 것과는 다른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얼굴을 그리고 눈을 그리고 팔과 머리카락, 다리, 손, 허리, 신발까지 저는 그렸습니다. 자, 이제 그 그림을 보고 한번 설명해 봅시다. 제가 질문을 던질게요. 이 아이는 무엇을 하고 있나요? 당신은 이 아이를 어떤 색으로 그렸나요? 이번에는 내면 아이에게 말을 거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내면 아이에 대해 더 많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할 수 있다면 거울을 준비해 놓고 질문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거울이 준비되셨다면 이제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너는 뭘 좋아하니? 너는 뭘 좋아하니? 난 엄마랑 아빠랑 행복한 얼굴로 나랑 놀아줄 때 좋아요.
사람들이 나를 바라봐주고 웃어줄 때 좋아요. 넌 뭘 싫어하니? 집안에서 어른들이 싸울 때 무서워요. 아빠가 엄마를 때리거나 욕을 할 때 싫어요. 어른들이 엄마나 아빠를 공격할 때 싫어요. 넌 뭐가 무섭니? 나는 세상이 위험하다고 배웠어요. 밖에 나가면 안 된다고 배웠어요. 망태기 할아버지가 잡아간대요. 경찰 아저씨가 잡아간대요. 엄마 아빠 말 안 들으면 나는 끌려간대요. 엄마 아빠한테 화를 내는 어른들의 모습이 생각이 나요. 너무 무서웠어요. 지금 네 기분은 어떠니? 너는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니? 나는 지금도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엄마 아빠가 곁에 있어줬으면 좋겠어요. 엄마 아빠가 나를 좀 더 사랑해주면 좋겠어요. 엄마 아빠가 나랑 있을 때 딴짓하지 말고 나를 좀 봐줬으면 좋겠어요. 너는 지금 뭐가 필요하니? 너는 지금 뭐가 필요하니? 뭐가 필요한지 전혀 모르겠어요. 내 안에 엄마 아빠, 내 안에 엄마 아빠를 기다리는 마음만 가득해서 나는 공허합니다. 내 안에 내가 아닌 것들로 가득 차서 나는 공허합니다. 나는 기다리는데 지쳤어요. 난 혼자 있는 게 익숙해요. 너무 외로웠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뭐가 필요하니? 필요하게 뭔지 모르겠어요. 그 누구도 나에게 넌 뭐가 필요해? 라고 물어보지 않았어. 이 세상 그 누구도 나에게 사랑하는 아이야, 넌 뭐가 필요하니? 라고 물어보지 않았어요. 엄마를 도와줘야 돼. 아빠를 도와줘야 돼. 할머니를 도와줘야 돼. 불쌍한 고양이를 도와줘야 돼. 아프리카에 사는 아이들을 도와줘야 돼. 이 세상 모든 사람을 도와야 된다고 저는 들었는데 정작 내가 뭐가 필요한지, 내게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내 안이 내가 아닌 다른 것들로 가득 차니 나는 이토록 공허합니다. 나는 내가 왜 사는지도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내가 안전하다고 느끼게 도와주고 싶어. 내가 안전하다고 느끼게 도와주고 싶어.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떻게 하면 네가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네가 편안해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너를 더 사랑할 수 있을까? 자, 이제 눈을 감고 자신의 내면 아이를 향해 다가갑시다. 외로워서 울고 있는, 자신을 뺀 온 세상을 돕고 있는 불쌍한 어린아이를 향해 다가갑시다. 아이를 안아주세요. 나의 내면 아이야, 그토록 오랫동안 혼자 놔두어서 정말 미안해. 나의 내면 아이야, 네가 이렇게 오랫동안 혼자 있게 해서 미안해. 나의 내면 아이야, 너를 이토록 오래 혼자 놔둬서 미안해. 이제 내가 늘 곁에 있어줄게. 이제 내가 늘 곁에 있어줄게. 네가 원하는 건 뭐든지 이제 내가 들어줄게. 네가 원하는 건 뭐든지 내가 들어주고 보살펴줄게. 네가 너무 오랫동안 혼자였구나. 네가 너무 오랫동안 아팠구나. 네가 너무 오랫동안 힘들었구나. 미안해. 내가 늘 곁에 있어줄게. 내가 늘 곁에 있어줄게. 앞으로 너를 잘 보살펴줄게. 내 안이 너로 가득 차니 나는 얼마나 자유로운지, 나는 얼마나 편안한지 이제 느끼며 살고 싶어. 다시 호흡을 합시다. 최대한 깊이 들이마시며 나를 안아주세요. 최대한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지금 이 순간 내 내면 아이를 꼭 안아주고 있는 당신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어떻게 하면 너를 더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너를 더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네가 더 편안해질 수 있을까? 내면 아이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함께 상상의 세계 속에서 가고 싶은 곳도 가고, 먹고 싶은 것도 먹고, 입고 싶은 옷이나 신발도 입어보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내면 아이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방법 생각나는 대로 적어봅시다. 15가지 정도 적을 수 있을 거예요. 아, 책 읽는 걸 좋아하는구나. 영화 보는 거 좋아하는구나. 너는 꽃을 좋아하는구나. 일기 쓰는 거 좋아하는구나. 너는 거품 목욕하는 거 좋아하는구나. 강아지와 산책하는 거 좋아하는구나. 시간을 내어서 내 내면 아이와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적어보세요. 이 목록을 다 작성했다면 어린아이들이 하는 다음과 같은 활동 중 몇 가지를 시도해 봅시다. 나 놀이터에서 그네 타고 놀고 싶었어. 나 크레파스로 그림 그리고 싶었어. 나 나무에 올라가고 싶었어. 나 바깥에서 뛰어놀고 싶었네. 에이, 나 일하는 거 싫었어. 나 공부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싫었어. 거꾸로 매달리는 거 해보고 싶었어. 나 엄마 말 안 듣고 도망가고 싶었구나. 나 집 나가고 싶었네. 나 시장에서 맛있는 거 사 먹고 싶었네. 내가 좋아하는 것들, 내 내면 아이가 좋아하는 것들을 적어보세요. 이와 동시에 한번 웃어보세요. 내면 아이와 함께 진짜로 재미난 무언가를 해보는 겁니다. 남들이 날 보면 어떻게 해요? 걱정 말아요. 남들은 아무 관심이 없어요. 당신이 눈치 보지 않는 것, 당신이 자유로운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매일 목록에 적은 것 중 한 가지씩 시도해 보세요. 당신은 행복한 어린 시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치유가 시작되도록 도와주세요. 정신건강에 관련한 당신의 자존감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다음 질문에 답해봅시다. 한 질문을 마칠 때마다 답으로 찾은 부정적인 신념을 상쇄시킬 수 있는 긍정확언을 한 개 이상 찾아서 말해보면 됩니다. 첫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정신적으로 건강할 자격이 있나요? 나는 정신적으로 건강할 자격이 있나요? 긍정확언으로 저는 이렇게 답하겠습니다. 나는 우주 안에서 안전해. 나는 신 안에서 안전해. 그리고 내 삶은 나를 사랑하고 지지해줘. 내 삶은 나를 사랑하고 지지해줘. 나는 기꺼이 과거로부터 자유로워질 거야. 나는 기꺼이 과거로부터 자유로워질 거야. 나는 정신적으로 건강할 자격이 있어. 나의 내면 아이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거든. 나는 더 이상 내 내면 아이가 혼자 울게 두지 않을 거야. 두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정신건강, 육체 건강에 관련해 가장 두려운 것은 무엇입니까? 가장 두려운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집에 어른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이나 믿음, 건강 상태, 유전적인 어떤 한계, 이런 것들이 떠오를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나는 우주 안에서 안전합니다. 나는 신 안에서 안전합니다. 나는 더 이상 나 자신을 비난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더 이상 낡고 왜곡된 생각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겠습니다. 나는 지금 나 자신과 내 삶에 대한 새로운 생각을 창조하겠습니다. 나는 지금 나 자신과 내 삶에 대한 새로운 생각을 창조하겠습니다. 정신건강을 위해 치유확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항상 내 자신이 감정적으로 건강하길 원해. 나는 항상 내 자신이 감정적으로 건강하기를 원해. 내 마음이 내 경험을 창조해. 나는 내 삶에 좋은 것들을 창조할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 나는 내 모든 감정들을 인정해. 나는 내 모든 감정들을 인정해. 그러나 그 감정에 빠지지 않기를 선택할 거야. 그러나 그 감정에 빠지지 않기를 선택할 거야. 두려움과 슬픔은 생각일 뿐이야. 두려움과 슬픔은 생각일 뿐이야. 그리고 생각은 언제든 바뀔 수 있어. 생각은 언제든 바뀔 수 있어. 내 마음은 맑고 고요해. 내 마음은 맑고 고요해. 나는 더 이상 나 자신을 비난하지 않을 거야. 나는 더 이상 나 자신을 비난하지 않을 거야. 내 마음은 평화로워. 내 마음은 평화로워. 나는 멋진 삶을 누릴 자격이 있어. 나는 항상 안전하고 보호받아. 사랑이 나를 둘러싸고 나를 보호해줘. 사랑이 나를 둘러싸고 나를 보호해줘. 내 마음은 맑고 고요해. 나는 영적으로 성장하고 있어. 나는 영적으로 성장하고 있어. 나는 행복할 자격이 있어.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오늘 나에게 필요한 모두가 다 내 것이야. 풍요가 매 순간마다 기다려주고 있어. 나는 나 자신과 내 삶에 대해 편안해. 나는 내 자신과 나의 삶에 대해 편안해. 나는 과거를 용서하고 기쁨으로 나아갈 거야. 나는 새로운 나야. 나는 다르게 생각할 거야. 나는 다르게 말할 거야. 나는 다르게 행동할 거야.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것이 좋아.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것이 좋아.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은 다시 현실로 돌아오게 됩니다. 내면 아이를 한 번 더 꼭 끌어안아 주세요. 그 아이의 눈동자에 사랑을 불어넣어 주세요. 넌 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해주세요. 네가 외로울 때마다 내가 항상 곁에 있을 거야. 두려워하지 않아도 괜찮아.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현실로 돌아옵니다. 하나, 둘, 셋.